청주 하나로 경매 신부장입니다. 경매가 처음이면 문의 바랍니다. 경매 전 과정을 도와드립니다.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청주 신봉동 삼성아파트 일 동 천삼백일 호입니다. 감정가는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며 최저가는 일억 삼천사백만 원입니다. 인근 부동산 매매 시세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. 공급 면적은 서른한 평이며 전용 면적은 스물다섯 평으로 방수 세 개, 욕실수 두 개입니다. 단지 세대수는 오백칠십 세대로 칠 개 동이 있으며 본건은 십오 층 중 십삼 층입니다. 사용 승인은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이며 삼성종합건설에서 시공했습니다. 난방은 개별 난방으로 도시가스가 공급 중입니다. 대성중학교 인근으로 주변은 아파트와 상가 등이 있습니다. 단지까지 차량 진입이 원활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더 많은 경매 정보는 아래 더보기 참고해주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